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벤츠 마이바흐 에스 오백입니다. 이천십칠 년식이며 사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입니다. 핸들입니다. Paddle shift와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운행 보조 시스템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사만 구천백삼십육 킬로미터입니다. Night vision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전방 카메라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